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 6월 7일입니다. 한경 김리안 기자가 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면 중국인 1억 명 목숨 위태롭다. 섬뜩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물에 잠긴다? 해수면이 상승하고 지반 침하 속도가 최악이랍니다. 중국의 해수면 상승 속도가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심각하다는 진단이 나왔다는 것이죠. 자, 이걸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가 옛날에 고등학교나 때 배웠던 지리 시간에 엘니뇨라고 들어봤죠. 이 엘니뇨는 뭐냐면은 남미 페루, 다시 말씀드린 태평양 적도 해역의 해수 온도가 크리스마스 무렵부터 12월 25일 그때서부터 이듬해 다음에 봄철까지 주변보다 2 내지 한 10도 이상 높아지는 이상 고온 현상을 말하는 것이 엘니뇨 현상이랍니다. 이게 보통 이 그 발생 주기가 불규칙적이어가지고 2년에서 7년 주기를 갖고 있다 하죠. 이게 발생 지역은 어디냐라고 그러면 열대 태평양 적도 부근에서 남아메리카 해안부로부터 중태평양 지역에 이른 데까지 광범위한 지역에 포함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엘니뇨 현상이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런 해수면이 상승 속도를 가중시킨다, 이런 얘기 나오죠. 그 엘니뇨 현상은 어떻게 나왔냐면 무역풍과 같은 상호작용으로 발생되는 것으로 추정을 한다고 했죠. 그 엘니뇨 현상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이 뭐 지구상의 지구 곳곳에서 기상 이변이 발생하여 많은 농작물 피해를 초래하기도 하죠. 이와 같은 이런 기상 이변을 일으키는 원인은 천재지변 불분명하지 않지만, 분명하지 않지만 해수의 온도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말하는 대기권의 순환계의 이상 변화가 기상을 초래할 때 나타나는 것을 엘니뇨라고 합니다. 근데 이 무역풍이라는 것은 뭐냐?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등학교 때 지리 용어에서 많이 배웠던 것이죠. 무역풍, 무역. 우리가 물건을 서로 주고 할 때 무역한다는 말이죠. 이것은 옛날에 무역풍은 범선시대 배를 가지고 항해를 할 때 많이 이용돼 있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아열대 고기압으로부터 적도 부분에 항시 바람이 불어요. 그 1년 내내 어떻게 적도를 향하여 북반구에서 또는 남반구에서 남동 방향으로 부는 바람을 우리는 뭐라 한다? 무역풍이라 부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무역풍이란 주로 바람을 이용해서 무역을 할 때 배를 이용할 적에 어떻게 될까요? 사용했던 것을 갖다가 무역풍이라고 이렇게 불렀던 거죠. 이런 영향도 있다. 그리고 엘니뇨 현상이 나타난 것이 바로 현재의 중국에서 물이 잠긴다, 해수면이 상승한다, 지반이 침하 속도가 빠르다, 이런 것들을 갖다가 예상하고 있고, 또 심지어는 엘니뇨 현상으로 어떻게 해요? 올 여름이 뭐 공식적 통계는 아니죠. 공식적 통계는 아니고 7월 달에 4일 빼고는 전부 다 비가 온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슈퍼, 그게 기상만 얘기해주는 슈퍼 컴퓨터가 있다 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통계를 내보니까 7월 달이나 8월 달에는 뭐 7월 달, 8월 달 통틀어서 한 10일 이내만 비가 안 오고 나머지는 비가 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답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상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에요. 이게 보통 기상 관측할 때는 어떤 데이터 통계를 하기 때문에 2주 내로 이제 어떤 구름이라든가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어떤 우리가 이제 그 장마철이라든가 이런 것을 갖다가 태풍이 발생하는 지역이라는 걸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어떤 기본적인 통계로 나타난 것이지 그럴 것이다만 예측하는 것이 전혀 맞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참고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중국 해수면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심각하게 이렇게 늘어나고 올라가고 있고 또 지반이 침하 속도가 어떻게 돼 있어요? 최악의 상태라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어떤 현상이냐? 중국의 국민들 1억 명 가까이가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다라고 합니다. 2100년엔 해안가에 거주하는 1900, 그럼 지금 2100년인데 지금 2100년이니까 아직 멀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런 것이 점차적으로 누적적으로 계속 발생하고 있는 거죠. 2100년도까지 갈 적에 1989년서부터 덩샤오핑이 집권으로 개혁 개방으로 이렇게 가속해갖고 해안 도시에 집중적으로 개발했다 했는데 그게 2089년 별로 안 된 것 같잖아요. 우리가 1988년 올림픽 했어도 뭐 불과 먼 오래전에 얘기가 아닌 것처럼 2100년에 해안가에 거주하는 중국 국민들이 이렇게 목숨이 위태롭다. 지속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현상이 나타난 것이죠. 어쨌든 이코노미스트가 발표한 중국 천연자원부가 4월 발표한 보고서를 이용해 보면 중국 연안 해수면이 어떻게 된다? 1993년 이후 매년 3mm씩 상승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제 3mm씩 상승하는 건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그 자체가 잘못이죠. 제가 옛날에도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죠. 사람의 체온이 36도, 이쪽 36도죠. 근데 우리가 37도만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난리가 나잖아요. 몸이 열이 오고 38도는 응급실에 갈 정도로. 우리 코로나 시대 때 많이 겪어봐서 아시겠죠. 그 정도로 사람이 신체 구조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구도 하나의 생명체인데 우리가 1mm, 2mm는 온도가 뭐 0. 몇 도 올라갔다는 그 자체는 그만큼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다는 거예요. 몸살 앓으면 어떻게 될까요? 또 언젠가 터지죠. 멸망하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고 또 빨리 대처를 해야 되는데, 이런 일들이 과거에 비해서 점차적으로 많이 언론에 보도되어 있고 많은 과학자들이 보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명체, 몸의 체온과 지구를 하나의 생명체로 봤을 적에 똑같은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된다는 얘기죠. 극히 중국의 해수면이 지난해 10mm, 1cm나 상승한 걸로 알죠. 통계에 따르면 1cm는요, 해수면이 잠기는 정도가 우리가 보통 시각적으로 느끼는 것이 5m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해일이 온다든가 할 때는 그 정도로 많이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왜 유독 중국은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많이 해수면이 상승하고 침하 속도가 높은가라는 것이 궁금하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중국인들이 2100년도까지 가면 해수면이 낮은 지역에 거주하는 중국인들이 5,700만 명, 5,700만 명이 이를 걸 합니다. 또한 이걸로 인해서 대규모 홍수에서 목숨이 위태롭게 될 중국인들이 매년 6천만 명씩 증가될 것이라고 결과를 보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날 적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느냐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그럼 중국의 인구가 과연 여러분은 현재 몇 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중국의 인구, 전 세계 인구가 약 80억 정도 되고요. 중국 인구가 현재 2023년 기준으로 해서 14억 정도 됩니다. 인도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중국, 미국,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이렇게 순서가 돼 있죠. 그 정도로 중국이 14억만 명인데 그 중에 1억만 명 가까이가 목숨이 위태롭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한 거죠. 또 영국의 기후변화위원회에서도 중국의 기후변화 전문가 단체가 공동으로 작성한 보고서에 의하면 탄소 배출량이 현재 수준으로 지속하면, 놀라지 마세요. 2050년엔 32조 원. 뭐 계산도 안 되죠. 우리 돈으로 얼마가 계산하는데 여기서 보니까 약 5,800조 원이 달하는 중국 생산량이 해안가 홍수 사태로 인해서 없어질 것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지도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도가 나와 있잖아요. 지도가. 자, 이쪽이 이제 저희 대한민국이고, 여기 보면 이렇게 이 정도로 여기서 이 밑에 보면은 다 이게 이제 타이완이고 대만이고, 요 정도 부분이 전부 다 서태평양 지역으로 연결되는 이 남부 지역이 완전히 물이 잠긴다는 얘기죠. 그것이 이제 해마다 늘어난다는 얘기죠. 거기 태풍이라든가 이런 것이 노출되고 지구의 온난화로 인해서 바다가 따뜻해지면서 이 같은 현상은 더욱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 해수면이 높아지면 태풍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안으로 상류할 때 발생하는 폭풍해일이 엄청나게 증가될 수 있다는 얘기죠. 야, 이런 것을 예방하고 또 거기에 자라는 식물의 집단, 또 어떤 인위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홍수를 막는 자연 보호막으로도 해결을 할 수 없다라고 해결할 수도 없고, 또 그렇게 만들어졌다 한다 하더라도 해안 습지라든가 숲이 전부 다 이제 파괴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오늘은 제가 중국이 2100년 되면은 이렇게 1억 명 목숨이 위태롭다라고 한다죠. 이것이 원 멀리가 아니라 서서히 진행하고 있다. ing 진행형이라는 것이 너무나 충격적인 거죠. 그래서 다른 지역보다도 중국 해수면이 상승 속도가 빠르다. 옛날에 우리가 겪었던 것 똑같죠. 옛날이죠. 작년이죠. 지구온난화에 대한 무관심, 그거에 대한 대책이 어느 한순간에 사라질 수가 있다. 그것은 뭐냐? 인간의 몸과 지구의 몸은 동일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실 적에 우리가 뭐 0. 몇 도 올랐다라는 그 개념을 사람과 똑같이 비교해 봤을 때 심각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중국이 물에 잠긴다. 해수면 상승, 지반 침하 속도가 최악에 이르고 있다는 발표를 여러분과 함께 해보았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